오늘 운세와 주역 한마디 바로 시작합니다. 한자 없고 난이도 없고 추상성 없는 세 가지 물을 가지고 주역을 쉽고 짧고 현대적 의미로 해석해 드립니다. 오늘의 괘는 산뇌이입니다. 말보다 행동, 진짜 실력을 기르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기운을 살펴봅니다. 산뇌이괘를 소개합니다. 주역 64괘 중 27번째 괘입니다. 산뇌이괘는 양육, 수양, 절제라는 상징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괘상을 보시면 위에는 산을 상징하는 강괘, 아래는 우레를 상징하는 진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산내이가 됩니다. 여기서 산은 보호와 안정을, 우레는 성장과 활력을 나타내며 이 둘이 결합해 양육, 수양, 절제라는 상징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산내이의 이는 턱 또는 씹는다는 의미로 몸과 영양분을 공급하며 건강한 성장을 이끌어야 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내이괘가 상징하는 양육, 수양, 절제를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산내이괘의 의미를 잘 설명하는 이야기를 양육과 절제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들려드립니다. 이 스토리가 여러분들이 산내이괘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조용한 산골 마을에 지혜로운 스승 영수와 그의 제자 민재가 살고 있었습니다. 민재는 스승의 가르침을 받으며 새벽마다 산속에서 명상을 하고 자신을 단련하려고 노력했죠. 하지만 어느 날 민재는 무리한 훈련 끝에 몸을 다치게 됩니다. 스승은 조용히 말합니다. 절제는 수양의 시작이다.
과하면 잃는 것이 더 많단다. 이후 민재는 운동과 휴식을 균형 있게 조절하며 건강한 습관으로 몸과 마음을 다스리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은 민재의 성실함과 절제된 삶을 보며 진정한 양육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산뢰 이괘는 자기 수양과 절제, 양육의 조화를 통해 진정한 성숙이 가능함을 보여줍니다. 이 스토리가 여러분들이 산뢰 이괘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었는지요? 산뢰 이괘의 괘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2. 정길, 관이, 자구, 구실. 이를 해석하면 이괘는 고듬을 지키면 길하다. 턱을 살펴 스스로 입속 채우기를 구한다로 되어 있습니다. 이 괘사는 자율적인 자기관리와 타인에 대한 배려 모두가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자율적인 자기관리와 타인에 대한 배려 모두가 필요함을 강조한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이 괘사가 우리에게 전하는 세 가지 교훈. 첫째, 자기 수양에 힘써라. 둘째, 타인의 성장을 도와라. 셋째, 과욕을 경계하라입니다. 이를 각각 설명하면 자기 수양에 힘써라. 규칙적 생활과 정신적 성찰이 필수입니다. 예를 들면 매일 명상, 규칙적인 생활로 자신의 내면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성장을 도와라. 든든한 멘토가 되어 함께 성장하세요. 예를 들면 조직의 성장을 위해 구성원 역량 개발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셋째, 과욕을 경계하라. 절제와 감사의 삶이 지속 가능성을 만듭니다. 예를 들면 생활비 절약, 물건의 가격보다 가치 중심의 소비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산뢰 이괘가 우리에게 전하는 세 가지 교훈, 자기 수양에 힘쓰라, 타인의 성장을 도와라, 과욕을 경계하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산뢰이 괘의 운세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가지입니다. 시운, 내면을 가꿔야 할 시기입니다. 외적 확장보다는 자기 돌봄에 집중하세요. 재운, 큰 돈보다는 소득관리와 절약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가정운, 가족 건강과 안정이 핵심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유대를 깊게 합니다. 건강, 과식, 과로, 불규칙한 생활을 경계하고 균형 있는 식사와 운동 및 수면을 유지하세요. 산뢰이 괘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성장은 내면의 양육에서 시작된다. 먼저 나를 돌보는 일이 곧 세상을 이롭게 하는 첫걸음입니다. 산처럼 안정된 기반 위에 우레처럼 활기찬 성장의 힘을 더하세요. 상수주역은 여러분의 조화로운 자기관리 여정을 응원합니다. 주역의 숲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고 싶다면 아래 상수주역TV에서 매 5일마다 방영 중인 풀 영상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과도함을 상징하는 태풍대과 괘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